저기 우리 뭐야 김은혜 목사님 남편 이집장로님 떡에 어?
과일.
고기에 과일에 일사천리. 거기다 또 이 바닥이 안 깔려 있었어요. 저기 무슨 공사 하신 분하고의 그 뭐 이권 관계 때문에 저 박은미 목사님 장판 준비 그 시장 가서 사다가 일사천리로 정말 너무하시기도 하지만은 일도 참 너무나 일사천리로 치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지. <laughs> 거기다 세상에 우리 여기 플랜카드 날짜가 촉박해서 배달이 안 돼요. 저 우리 하민정 목사님 직접 수건하고 이거하고 바로 싣고 오시고 수건이 어디 있어? 새은학교에 저기 뭐지 조진영 목사님 수건하겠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거기다 대고 월드비전교회 세상에 성도님까지 오셔가지고 우리 저기 뭐야 김은혜 목사님 갖고 오신 그 재료를 탁 받아갖고 그냥 일사천리로 지금 맛있게 요리해 놓으셨어요. <laughs> 다 박수 모두.
할렐루야.
너무너무 맛있게 드시고 기념품도 받아가시고 수건이지만 이렇게 우리가 서로 이렇게 멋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모든 사정을 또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다 모두 다 우리 베델총회를 필두로 모두 다 교회를 교회를 성전을 지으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.
아멘. 아멘. 아멘.